AI에 대해서 설명해 볼 사람?
비상이요, 비상! 비상! 이거 누가 관리했어? 아, 칼차기 걸렸네.
이게 지금 어떻게 된 일이야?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디지털 교육이 급부상 중이라고 합니다. 보니까 전문적으로 소프트웨어랑 인공지능 교육 역량을 갖춘 대학과 기업 전문가들한테 배우는 곳이 있는데요. 전문가들이 학교를 가르치러 온답니다. 불가능할 경우에는 학생이 찾아가도 되고요. 속보예요, 속보! 무료예요.
세상에 그런 공부가 어딨어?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간편하게 배우는 디지털 새싹이요. 교육부와 17개 시도교육청, 한국과학창의재단이 주관하고 대학교와 기업에 있는 전문가들이 직접 알려주니까 저요!
New 소프트웨어 AI 캠프 디지털 새싹.